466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집합 x, y가 이렇게 있다. 이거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가 아닌 거를 골라보자 라고 하네. 가볼게요. 야, 그러면 일단 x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 y는 어떻게? 이렇게 그려지겠다. 그쵸? 그리고 대응관계 한번 봐주면 이거부터 볼게요. 1번. 1번은 뭐라 하냐? 원래 값에서 2를 더한 게 y래. 그러면 마이너스 1일 땐 2를 더하니까 1이고 0일 땐 2, 1일 땐 3이 나오겠다. 그죠? 이거 어때? X에서 y로의 함수가 맞네. 일단 정의역, 공역, 치역 이렇게 여기 안에서 해결이 되고 함수인 걸 보니까 모든 x 원소들이 한 번씩만 화살을 쐈으니까 이거는 대응관계가 x에서 y로 함수가 맞다. 1번은 참. 다음 2번 관계를 봐주면 이것도 똑같이 볼게요. 일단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은 얼마니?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여기 전체는 마이너스 1 나오고 거기에 1 더하는 거니까 0이네. 요렇게 되고 0일 땐 1 나오죠? 그쵸? 그리고 1일 땐 얼마니? 0 나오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x에서 y로의 함수가 맞네. 2번 참. 3번 볼게요. 3번을 봐주면 3번은 뭐라 하냐? 원래 값에서 1을 빼고 제곱을 해라 라는 건데, 야, 그러면 마이너스 1일 때 얼마 나와? 4가 나와버리죠. 그쵸? 야, 그런데 공역이 4를 포함하고 있지 않아. 야, 그러면 얘는 갈 데가 없다는 뜻이고, 어때? 얘가 화살을 쏘지 않았다라는 거니까 이거는 함수가 될 수가 없지. 정의역에 어떤 원소 한 놈이 화살을 쏘지 않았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3번은 함수가 아니었다. 정답은 3번이고 나머지도 한번 확인만 해볼게요. 일단 요거는 바로 할게. 마이너스 1일 땐 얼마니? 0이고 0일 땐 0, 1일 땐 2네. 요거 함수 맞고, 다음 y는 항상 1에 x값과 상관없이. 야, 그러면 이렇게 되라는 말이죠. 그쵸? 이것도 역시 함수는 맞네. 그쵸? 일단 정의역, 공역, 치역 잘 지켜줬고 모든 원소, x원소들이 한 번씩만 화살을 쐈으니까 어디로? 2로. 그러니까 얘도 맞다. 정답은 3번.